그 엉덩이 일단 확인해 봤는데요.
네.
좀 진정하고 찍어가지고 자세를 좀 제대로 취했거든요.
네.
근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왼쪽에 불편한 다리인데, 여기가 빠져 있어요.
네.
일단은 골절 및 탈구.
빠져 있다고요? 골절 및 탈구?
탈구.
예, 보시면 여기가 이제 정상적인 형태인데 여기 보면
네.
어머.
없잖아요. 이건
아,
어,
<clears throat> 요거 여기에 있어요. 근데 여기 끝에 보면은 또 없어요. 또 이 동그라미가.
음,
어,
그러니까 이 동그라미가 이렇게 있다가 여기서부터 지금 없어진 상태예요. 이 정도가
어,
이렇게 된 상태예요. 그러니까 대퇴골두라고 하거든요.
없네.
대퇴골 머리라고 하는데 대퇴골 머리 골절이 되면서 탈구가 된 상태거든요.
음,
이 상태 어떻게 걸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예.
잘 걸어 다녔어요. 길거리에서 제가 얘가 구조한 거라.
예, 근데 그렇고 하고 지금 일단은 여기 아마 지금 애기 다리 이렇게 들고 다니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이쪽이지 않을까.
음,
저것 때문에?
예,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저것 때문에 지금 다리를 드는 것 같으시다는 거죠?
네, 그렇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아파요, 여기가. 아프니까 이제 좀 그렇게 된 상태이고, 그 다음에 무릎을 이제 십자인대 같은 경우는 엑스레이에서 뚜렷하게 인대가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확인하는 거는 이렇게 만져봐서 확인하거든요. 얘가 힘주고 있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진정한다 말씀드렸고, 만져봤을 때 정상적인 십자인대는 아닌데 또 완전히 끊어진 애처럼 막 이렇게 흔들려 보이진 않아요.
그렇진 않고.
일반적으로 십자인대가 어디에 있냐면은 이 사이에 있어요. 얘가 살짝 꼬인 것 같이 이렇게 있는데, 얘가 해주는 역할이 뭐냐면은 우리가 다리를 디딜 때 원래 이렇게 앞, 좀 딴딴 디딜 때 이게 앞뒤로 흔들리지 않게끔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네네. 네네. 잡아놓은
근데 인대가 끊어지면 앞뒤로 흔들려 버려요.
아,
그래서 저희가 앞뒤로 흔들어 봐가지고 끊어졌는지 안 끊어졌는지 보는데, 끊어진 애
음,
얘는 그렇진 않고요.
얘는 딱 보면 엑스레이 찍어본 걸로 봤을 때도 완벽하게 끊어졌다는 상태는 아니에요. 근데 흔들면 흔들려요.
음,
네,
어,
음,
그렇다는 얘기는 인대 손상이 있다는 얘기고, 인대가 우리가 뭐 쉽게 뭐 인대라고 하지만 실제로 인대 보면은 우리 밧줄 꼬하는 것 같이 이렇게
손상 있고,
음, 음.
되거든요. 밧줄 꼬하는 거니까 어딘가 부분적으로 손상을 당했고 부분적으로는 또 일을 하고 있고, 그런 건데, 이게 조금 말씀드리기가 애매한 게 뭐냐면, 확인을 해야 돼요.
괜찮다고.
음,
왜냐면 뭐 인대가 이렇게 있으면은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끊어지냐 여기서부터 끊어지냐 여기에 따라서 차이가 나요.
음, 음,
증상 유무가. 근데 저희가 어디가 끊어졌는지 확인할 수가 없고, 일단 분명히 부분적으로 손상이 있고 이 손상된 부분이 어느 쪽인지 확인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건 이어줘야 되는 거잖아, 그죠?
문이에요.
그럼 자동으로 붙기도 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쪽부터 이쪽이 끊어졌다고 한다면은 증상이 거의 유사하게 나타나요. 십자인대 완전 끊어진 애들이랑. 근데 이쪽부터 끊어진 경우에는 무증상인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근데 이게 끊어지는 원인이 왜 끊어졌냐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외상, 가장 먼저 드는 게 외상. 큰 힘이 가해져서 사람은 거의 외상이에요.
교통사고
축구 선수들.
음,
이게 그런 게 끊어지는 거야. 그냥 깔끔하게 탁 끊어져버리면 괜찮은데 동물에서는 이제 염증성 반응으로 끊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냥 십자인대 자체가 문제예요. 큰 힘이 가해서 끊어지는 게 아니라 십자인대 자체가 그냥 약하다.
음, 음,
뭐 쉽게 얘기하면 원래 뭐 유전적으로도 지금 문제가 있는 것까지 확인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약하니까 막 꼬여져 있다가 뭐 그냥 몇 군데가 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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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둑
손상이 되면서, 어,
음,
끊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끊어지는 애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어느 쪽인지는 모르죠.
어, 모르겠어.
애가 우리 과거를 모르니까.
어,
그러니까 대부분 오늘까지 문제 없고 했는데 뭐 뛰어내리다가 뭐 하고 나서 다리를 저기 시작했다.
음.
이런 경우는 거의 대부분 외상인 경우가 많고,
음.
특별한 거 없었는데.
근데 얘가 집에서 얘가 새끼 난 지 지금 이제 2달 반, 석 달 안 됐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온 지는 3달 됐잖아요.
근데 얘가 이 울타리가 있었어요. 근데 거기를 뛰어넘어졌어.
예.
이렇게.
그니까 이게 그게 위험한 거예요.
1, 1m 정도 되는 데로 뛰어넘어 다녔거든요.
예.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얘가 다리를 들기 시작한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어떤 애들은 그러니까 뭐 진단된 애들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하는데 저희가 확인을 해요. 확인을 해서 어떤 애들은 진짜로 그냥 상관없는데 바깥에 붙어 하는 경우는 크게 상관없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냥 끊어졌네? 아, 좀 조심하시라고 하고 그냥 끝.
음,
근데 어떤 경우 염증이 같이 동반되면서 반절만 끊어지면 얘네는 그냥 십자인대 끊어지는 거랑 똑같이 수술해요.
음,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그래서 확실히 부분적인 단열은 있고, 그리고 엉덩이는 수술이 필요한 상태고요.
필요해요?
음,
네, 그렇고. 근데 제가 조금 100% 자신 있게 말씀 못 드리는 게 엑스레이를 아무리 찍어도 깔끔하게 안 나와요, 사진이. 여기가 원래 두 개가 겹쳐서 나와야 되거든요.
음,
얘랑 얘랑. 그러니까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원래 대칭으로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쁘게.
네네네.
여기 하고 딱 엑스레이 항상 자세를 잘 잡아서 딱 겹치게 찍어야 되는데, 지금 한 사진 제가 20장 넘게 찍었거든요. 그나마 잘 나온 거 올린 건데 왜 이럴까 왜 이럴까 해가지고 계속 찍다 이상해서 좀 다시 봤는데, 앞에서 찍은 사진을 좀 볼게요.
음,
여기서 보시면 여기가 정상적이에요. 여기가 정상적인데 쭉 여기서 살짝 넓어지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살짝 넓어지고 이런 식으로 생기는 게
네, 네. 네네.
음,
정상적인데, 지금 이제 아픈 다리 보니까 여기는 이렇게 벌어지는데 여기는 이렇게 올라가다가 툭 꺼져요. 그래가지고 사진 각도가 이상한가 싶어서 다른 사진도 봤는데 다 그래요.
음,
어,
맞아요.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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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인위적으로 뭔가 툭 꺼져요. 올라와야 되는데.
음,
근데 이게 선천적인 건지 사고에 의한 건지는 정확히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것 때문에 또 사진이 이상하게 나와요.
음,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일단 필요한 건, 그러니까 다리 일단은 엉덩이 관절이 처진 상태라고 한다면은 다리 못 쓰는 게 맞아요. 당연히. 뭐 저기는 수술이 꼭 필요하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음, 검사를,
어느 정도 얼마만큼 염증도 얼마만큼 있는지 이런 걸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라서
음,
그건 수술 어떻게 확인해요, 그걸?
그냥 관절 열어보는 거죠.
열어봐야 된다고?
아, 열어.
그러면 제 이거 하면서
음,
그러니까 만약에 엉덩이 수술 안 해도 된다라고 한다면은 차라리 관절경 검사가 유리할 수도 있어요. 유리할 수도 있는데 어차피 수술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직접 확인하고
그러니까 이거 빠져 있는 걸 맞춰주시는 거예요.
못 맞춰요, 이거는.
그러면?
그러면,
이미 관절이 다 골절됐다고 했잖아요. 이게 골절 쪼가리가 없어요. 오래돼가지고. 이건 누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미 골절된 거 맞추면 오히려 통증만 더 유발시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위에는 어떤 수술을 해주시는 거예요?
다시 또 처음부터 처치 방향 얘기하면은 정상적인 걸로 얘기하자면은 여기를 지금 요만큼 이렇게 남아있거든요. 이렇게 여기를 잘라서 없애는 수술.
네. 아,
대퇴골두 절제술이라고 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거는 뭐냐면은 통증을 없애주는 수술이에요.
어,
얘가 지금 많이 아프다는 거잖아요.
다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를 다리를 뒤로 하면은 애가 성격이 되게 좋아요.
어, 음,
엄청 좋아요. 착해요.
너무 착한데 막 끙끙거리면서 참아요, 애가. 그러니까 아프다는 얘기거든요.
어, 어,
지금 저기 노란
노란 부분을, 그러니까 원래 정상적인 다리라고 한다면은 이만큼을 잘라서 없애는 수술이에요.
어,
대퇴골두 절제술이라고 하는 건데,
음,
얘는 지금 연계 다 있어서 아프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통증을
통증을 좀 없애주기 위해서 하는 건데,
없어요.
없애주는 수술.
이 수술의 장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애가 아픈 거는 여기가 닿잖아요, 지금.
네.
음, 음, 음,
빠진 데가 닿으니까 뼈끼리 닿으니까 아파요. 그러니까 이걸 잘라서 없애자라는 거예요. 아픈 원인을. 그러니까 그게 통증을 없애주는 수술이 첫 번째 목적인데, 이 수술의 부작용은 뭐냐면은 정상적인 관절이 없어지잖아요.
음, 음.
다리를 절어요?
그러니까 다리를 절어요.
저런,
심하게 절을까요?
그러니까 보통은 저희가 정상적인 다리에서 8에서 90% 정도 얘기해요. 그리고 체중이 많이 나가면 오히려 더 좀 부작용 확률이 높아지고요.
더,
그래서 20kg 넘는 애들은 이 수술을 못해요. 근데 다행히 몸무게 16kg.
음,
그러니까 수술 가능한 경우는 한 두 분이고, 또 하나 뭐냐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 다리 두께가 여기랑 여기랑 차이가 많이 나죠.
다리를 절어요.
이게 얘 그러니까 다리를 썼긴 썼어도
음, 어,
거의 그냥 짚는 신용만 하지 않았을까.
어, 했다는 거구나.
그래서 그때 왜 다리를 든다고 했을 때 우리 저희 이제 쉼터를 왔다 갔다 했어요. 얘가 막 돌아다녔어요.
예, 예,
근데 뭐 어느 때는 다리를 이렇게 깨갱 들면서 돌아다닐 때도 있었고 그래서 그랬구나.
예. 그러니까 힘을 완전히 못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적응을 했으니까 내가 내 발로 서기는 서지만 짝다리 같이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을까.
음, 음,
이게 지금 다리가 얇다는 게 근육이 줄었다는 얘기거든요.
쓰지 않았다는, 예,
줄었다는 얘기는 다리를 많이 안 썼다는 얘기라서.
그러네.
그랬구나.
근데 이게 또 악영향이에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저희, 왜냐면 이가 수술하게 되면은 저희가 열심히 걷게 만들려고 해요. 재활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관절이 없으니까 근육의 힘으로 걷게 해야 되고, 다리를 안 쓰면 안 쓸수록 근육이 더 마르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이 수술하면은 다음 날부터 막 걸려요.
음, 걸린다고요.
오히려 다리를 막 쓰게끔 이렇게 해야 되는데, 경과가 오래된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근육이 이미 상당히 말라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애들도 하고 나면 근육이 싹 말랐다가 조금씩 올라오는데, 얘는 이미 말라있기 때문에 다리 쓰는 데까지 재활 기간이 상당히 좀 어느 정도 예상이 돼요.
어, 음, 아,
어떤 애들은 보통 저희가 치료는 한 병원 오시라고 하는 거는 한 달 정도 해서 마무리를 지어요. 근데 이게 일반적인 애들. 근데 이제 제니 같은 경우는 근육이 말라있기 때문에 다리를 쓰는 데까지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릴 겁니다. 1년까지 가는 애도 있어요. 근데 뭐 1년 동안 매주 오고 이런 건 아니고, 뭐 다 몇 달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보통 하는데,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집에서 왜 뒷다리 이렇게 하는 것도 계속 해주면 그쵸?
좋죠. 좋고, 그냥 자기가 다리 제일 쓰고 서 있고 이런 것들이 제일 좋아요. 뒤에는 손상받는 경우가 거의 없고, 거의 대부분 이 앞에 있는 거. 앞에 있는 게, 예, 앞에
앞에 거.
앞에 거가,
있는 게 문제가 되는데, 자, 뒤에 건 지울게요. 이제 헷갈리니까. 아까 이게 제가 막 되게 외상도 있고 유전성 변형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어디가 끊어지냐 막 이런 거 이렇게 복잡하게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얘가 이렇게 있는데 아까 밧줄가 생겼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투둑투둑 어딘가가 이런 식으로 끊어져 있어요.
음, 끊어졌어.
예를 들어서.
음,
근데 예전에 수술 안 하고 끝난 애가 있는데 얘는 진짜 한 이 정도만 끊어져 있어요. 그리고 인대가 깨끗해요.
음, 음,
인대가 깨끗하면 딱 끝에만 살짝 했었거든요. 얘는 그냥 이러고 끝. 아, 이거 인대 손상이 있네요.
음,
근데 인대는 깨끗해요. 그냥 놔둡시다.
음.
이렇게 되는데, 뭐 어떤 애들 부분 단열을 해도 이런 것도 부분 단열이고 이런 형태도 부분 단열이겠죠.
다 있습니다.
예. 그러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쵸.
그러다 그것도 끊어질 거 아니에요, 그럼.
이게 이렇게 되면 이제 나머지가 끊어질 것 같단 말이에요.
나머지가 끊어졌어.
그리고 이런 애들 보면은 막 인대가 염증이 좀 심해요. 그럼 얘는 조만간에 끊어질 거거든요.
음, 그럼 수술해야
그러니까.
더군다나 수술하게 되면은 가벼운 염증 반응 같은 게 나타날 수는 있어요.
돼.
그러니까 그로 인해서 그것 때문에 수술 끝나고 나서 끊어지는 경우도 있고.
음, 수술해야지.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아이고 얘는 그냥 수술. 얘는 그냥 십자인대에 끊어지지 않고 똑같이 수술.
음,
뭐 수술법 다르진 않아요. 부분 단위가 다르고 완전 다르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이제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고요.
네.
마취해가 뭐야, 제니야.
제니야, 제니야, 아유, 다리 아파. 다리를 아예 디디지 못하네. 디디지. 어이, 어이, 어이.
갑시다, 우리 김제니. 오예, 뭐 좀 줄까, 우리 애기? 아, 약, 약, 약.
아니, 차에다 일단 제니. 아이고, 제니.
마취하다가, 마취해서.
검사했어, 우리 제니. 아이고.
야, 병원비가 400이래, 이놈아. <laughs> 나는 어떻게 하면 좋니?
400?
엄마 팔아야겠다. 엄마 가서 알바 뛰어야겠다. 어디 가서 알바 뛸까? 제니야. 엄마 어디 가서 알바 뛰어야 되니? 김제니야.
저 뒷다리를 계속 들고 있네.
일단, 에휴. 아유, 우리 김제니야. 야, 얼마나 아팠겠니, 그동안에. 그동안에 얘가, 그래.
들어오기 전부터 쉼터 앞에 보였을 때 가끔씩 저랬던 것 같아.
더 얘가 교통사고 다리를 교통사고 났었던 거지, 얘가. 근데 여기가 뭔가 부재하고 났었잖아.
아팠구나. 그 아픈 몸으로 세상에
그래서 새끼도 낳고.
대리모도 해주고.
미안해. 엄마가 되게 미안하다, 야, 제니야. 엄마. 생각하니까 또 미안하네.
아, 우리 제니 이쁘게 생겼어. 알았지, 알았지.
김제니야. 아휴, 첩첩산중이네. 앉아. 옳지, 옳지, 옳지.
이거 우리 제니는 엄청 얌전해. 세상에. 제니야, 우리 제니 딴 데도 안 가. 엄마 옆에 꼭 붙어 있어. 세상에.
아니야.
아파서.
허리가 아파. 아이고.
가자, 우리 제니.
안 걸어, 안 걸어. 엄마 허리는 그냥 아주 그냥 아작이 나요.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가자, 우리 제니. 제니.
안 걸어, 안 걸어. 우리 검지 김제니. 안 걷는데.
아파. 아프니까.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힘들어.
조금만 더.
급기우는 내 차 어디니?
저기 있어.